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건강 지식을 증진시키는 생활 건강 지식입니다. 지난번엔 말이 씨가 된다 라는 속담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속담도 맞춰보고 거기에 있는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봄으로써 생활의 지혜를 늘려보세요. 문제입니다. 뒤에 들어갈 속담의 내용을 맞춰보세요. 입이 열 개라도. 정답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입니다. 잘못이 명백히 드러나 변명의 여지가 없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동의 속담으로는 입이 광주리만 해도 말 못한다. 온몸이 입이라도 말 못하겠다. 사자성어엔 유구무언이 있습니다. 누구나 잘못을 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항상 잘못을 인지해도 변명만 늘어놓기보단 잘못에 대해서 사과하고 바뀌는 멋진 성인으로서의 모습을 가지는 게 좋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이상 생활 건강 지식이었습니다.